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딱 한 판, 그리고 수제화분 코노피튬 심기 좋은 수제화분 2개까지 해가지고 2101 택포 5만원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 코노피튬은 15개, 15포트, 그리고 수제화분 2개 포함해서 이렇게 택포 5만원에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설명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전에 이렇게 코노피튬 키울 때 위에 올리는 흙, 복토용이라고도 하고 화장토라고도 그렇게 불리는 흙이 있는데, 주로 많이 쓰이는 저곡토, 그리고 또 S라이트, 퓨리라이트 해가지고 황토를, 흙을 구워서 만든 세라믹토, 이렇게 한국에서 나온 흙, 그리고 일본에서 화산석 구워서 만든 또 흙, 일본에서 수입 흙, 이렇게 비교해 보려고 나란히 두었습니다. 어떤 게 더 예쁜가 비교해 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빨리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곡토는 딱 보기에도 이렇게 수분을 잘 흡수하는 흙이기 때문에, 또 차분한 톤으로 진한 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차분하고 깔끔하고 단정하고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저곡토 중에서 S가 2개 붙는 세립, 그리고 그보다 더 적은 SSS가 붙는 또 미립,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하는데요. 조금 코노피튬이 큰 것은 요 정도 쓰고, 코노피튬이 조금 더 작고 그럴 때는 이렇게 미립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저곡토는 쉽게 구할 수가 있어 가지고 저는 항상 요거를 썼는데요. 그 퓨리라이트 그리고 S라이트라고 불리는 그 두 회사에서 나오는 것이 황토를 구워서 만든 흙인데, 아주 아주 색감도 밝고 그리고 또 코노피튬에 아주 아주 좋은 흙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 요렇게 요걸로 바꿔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흙을 구입하러 제가 좀 멀리 갔었는데, 아, 이젠 회사가 요 흙이 이제 안 나온다고 해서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그 회사가 운영이 조금 어려워서 요새 흙이 안 나오고 있다 그렇게 들었는데 이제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젠 그냥 그 흙 파시는 곳에서 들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은데, 요 흙을 흙에 코노피튬 흙으로 섞었어도 굉장히 좋고 통기성도 좋고 또 세라믹 흙이기 때문에 원적외선 그런 것도 막 좋은 그 식물에 좋은 그런 원적외선도 방출되는 그런 좋은 흙이라서 요것으로 바꿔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여기저기 다녀봐도 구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인터넷으로 그냥 구입은 하긴 했는데 요새 이제 흙이 이제 나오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런 아쉬움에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이런 흙이 있는데 한국에서 나왔던 흙인데 참 좋더라 이런 정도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어 봅니다. 요 흙은 조금 저곡토보다는 살짝 가벼운 느낌? 그런 느낌이 있지만 물을 주면은 흡수도 잘 되고 그 흡습성 그런 것이 좋아서 요 두 가지 다 코노피튬 키우는 데는 아주 좋은 흙인 것 같습니다. 국산 이제는 한국에서 나온 요 퓨리라이트, S라이트 그런 종류의 복토용 흙이 있고 일본에서 수입되어지는 저곡토 요 두 가지가 있다는 것 오늘 소개해 드리고 이젠 판매하는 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흙 소개하는데 너무 긴 시간을 할애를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조금 더 높이를 올려서 하나하나 판매하는 거 15포트 하나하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에서 요것 RR714가 이렇게 포함되는 15개 이렇게 구성으로 만들었는데요. 일단 화분, 코노피튬 심기 좋은 적당한 크기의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7cm, 너비가 7cm, 높이는 9cm 정도 되는 원통 모양의 코노 심기 좋은 수제 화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포함시켜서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코노피튬은 어떤 것이 있는지 먼저 위트버젠스 RR714, 이렇게 진한 선 무늬, 이렇게 무늬가 좋은 것은 위트버젠스 중에서 RR714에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진한 선 가지고 있습니다. 요새 아니 그 처음에 RR714가 나왔을 때는 참 정말 얼굴 하나당 얼마 막 그렇게 참 귀했는데 요즘에는 많이들 키우셔서 그래도 구하기는 쉽지만 이렇게 예쁜 RR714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요것만 리톱스입니다. 리톱스 프레드 레드헤드, 아주 아주 귀한 종류, 예쁜 빨강색, 레슬리의 빨강색 버전 프레드 레드헤드. 그리고 요것은 위트버젠스 교배종인데요. 살짝 선이 보일 듯 말 듯 그런 느낌을 주는 삼두 소형입니다. 그리고 요것은 제가 계속 키우려고 했던 건데 프라타넘 프라이콕스 그 교배종인데 둥글납작 트렁카튬하고도 비슷하지만 얼굴에 빨간 선이 생기면서 이렇게 물이 드는 그런 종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보다 얼굴이 조금 작은 소형종에 속하기 때문에 요거 키워 보시면서 아주 색다르게 귀한 종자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수도 많고 얼굴은 좀 작은 소형종이지만 흔하지 않은 그런 종류의 프라타넘 교배종. 그리고 액티폼 브라운이 지금 탈피 중이어서 뭐 3두밖에 안 되지만 예쁘게 탈피하고 나면은 또 개성 있는 또 액티폼도 하나 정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웨스트니, 대형종 웨스트니인데요. 넙대대한 빵떡이 아주 아주 큼지막한 대형종인데 이것도 가을쯤에 큼지막한 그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큼지막한 쌍두, 요것만 해도 가격대가 있는 그런 종류의 코노피튬이니까 뭐 요거 2, 3만원 하니까 아주 아주 가성비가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은 스티피타튬 탈피 중이라서 조금 얼굴이 뭐 누렇게 보이지만 아주 아주 건강하게 잘 탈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피시포름이 교배종에서 나온 건데요. 자세히 보면 살짝 원숭이 얼굴이 보이는데 워낙 작습니다. 작은 피시포름이 교배종 사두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것은 픽토라티움 사두 군생 이렇게 얼굴이 큼지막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사두 군생 보내드리고요. 또 옵살모필름 중에서 림피덤, 아주 아주 맑은 얼굴이 예쁜 옵살모필름 림피덤인데요. 작지만 지금 탈피를 막 해서 작은 얼굴이 나왔지만 사이즈는 조금 더 컸었는데 얼굴이 조금 작아졌고, 그리고 예쁜 씨앗 꽃이 폈던 성체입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씨방도 가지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씨앗 수확하셔서 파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펙타 골드라고 하는 리톱스가 하나 더 들어있네요. 리톱스가 두 가지가 들어있는 거네요. 스펙타 골드 고급종 이렇게 하나 같이 나가고요. 또 옵살모필름 하나 더, 베르코삼이라고 하는 붉은색 종류 베르코삼인데요. 이것도 아주 아주 큼지막한 씨앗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파종하시고, 또 요즘에 옵살모필름 교배종도 많이 나오고 있던데 아주 아주 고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옵살모필름도 파종을 해보시면은 아주 아주 좋은 그 비전 있는 그런 파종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베르코삼 씨앗 씨방이 있는 베르코삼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이것은 각테일러리아눔, 이것은 쌍두에 아주 아주 보일 듯 말 듯 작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살짝 보니까 삼두로 탈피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수 많은 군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테일러리아눔, 그리고 옵코델룸 쌍두 이렇게 두 개, 아니 쌍두 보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롤피 교배종인데 아주 아주 살짝 보일 듯 말 듯한 무늬가 있고요. 얼굴이 아주 작고 건강하고 얼굴이 많습니다. 그리고 바디가 빨갛게 물드는 멋진 모습으로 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롤픽 군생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15종 보여드렸고요. 15종에 또 수제 화분 2개 포함해서 택보 5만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조금 긴 시간, 긴 영상을 찍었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2101번 구입하신다고 문자를 주시면 연락 오시는 분께, 처음 연락 주시는 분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또 멋진 한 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